안녕하세요. 저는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에서 부회장으로 일하고 있고 또 서울 마포의 박성호 한의원에서 어, 근무하고 있는 한의사 박성호입니다. 어, 원래는 지금이 이제 환자를 치료해야 될 진료실에서 환자를 치료해야 될 그런 시간인데 여러분들과 함께 어, 이 자연에서 맨발 걷기를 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신선하고 저에게도 어, 참 복된 시간인 것 같습니다. 어, 예전의 일이 생각나는데요. 제가 대학병원에서 수련의라, 수련의로서 일하고 있었을 때 환자들이 치료를 받고 병실로 들어와서 침대에 누워서 할 일 없이 티비만 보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거는 아닌데 하는 생각을 종종 하였습니다. 정말 진짜 치료는, 예, 정말 진짜 치료는 어, 산속에서, 숲속에서, 자연에서 어, 받아야 될 텐데 하는 생각을 하곤 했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저도 진료실에서 환자를 치료하다가 보니까 어, 그런 생각들을 깜빡 잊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구 년 팔월 달 어, 제가 박동창 회장님이 쓰신 맨발 걷기의 기적이라는 책을 보게 됐고 관심이 생겨서 대모산에 갔습니다. 저는 그때 굉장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많이 부끄러웠습니다. 왜냐하면은 환자들에게 정말 필요한 이 맨발 걷기를 알리는 일을 어, 저희 같은 의료인들이 마땅히 해야 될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 날부터 어, 진료실에서 저에게 오는 모든 환자분들께 나이와 상관없이 또 질병의 종류와 상관없이 맨발 걷기를 예외 없이 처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
네, 박수. 네.
저 역시 어, 맨발 걷기를 매일매일 실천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 년 동안 어, 임상 현장에서 맨발 걷기를 환자분들에게 처방하면서 기존 한의학적인 치료를 했을 때보다도 훨씬 더 많은 질병들이 빠르게 치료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어, 정말 치료하기 어려운 암이라든지 류마티스 관절염, 또 녹내장, 척추관 협착증, 당뇨, 이러한 우울증, 이러한 병들이 어, 놀랍게 치료되는 것을 보게 되면서 참 한, 한의사로서 저도 굉장한 보람과 어, 희열을 느끼게 됩니다. 저는 비록 어, 서울 마포의 작은 동네 한의원에서 일하고 있지만은 환자분들께 맨발 걷기를 처방할 때는 제가 어느 누구보다도 세상에서 가장 큰 병원에서 일하고 있다. 이 병원이 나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기 오신 분들도 마찬가지죠. 맨발 걷기에 대해서 조금만 알고 조금만 주의해서 걷는다면은 가장 세상에서 가장 좋은 병원에서 부작용 없이 비용 들지 않고 정말 가장 강력한 자연치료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 이러한 축복을 저와 여러분들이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어, 짧게 한의학적인 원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사람은 소우주고 이 자연은 대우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건강하기 위해서는 이 대우주인 자연의 이치에 따라서 생활해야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이 경락이 있는데요. 이 경락은 기의 통로입니다. 그리고 경혈은 이 전기 전도도가 굉장히 빠르고 저항이 낮아서 인체의 어떠한 부위보다도 더 이 자유전자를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발바닥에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용천혈이 있습니다. 어, 저는 아, 왜 모든 경혈이 이 신체에 있지만은 왜 하필 발바닥에 경혈이 있을까, 그런 의아함을 가진 적이 있었, 있는데요. 지금은 그 이유를 압니다. 왜냐하면은 저희가 신발을 벗고 땅에 발을 디디고 섰을 때 이 땅의 에너지, 자유전자가 이 용천혈을 통해서 이 인체의 경락을 통해서 순환하게 되고, 그것이 또 그 자유전자의 그 유익한 작용을 하게 되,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어, 한마디만 말씀드리고 말씀을, 어, 말을 줄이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명예로워도 건강을 잃으면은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겸손하게 신발을 벗고 이 자연과 하나가 되었을 때 진정으로 질병에서 낫고 건강을 회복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이러한 축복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께서 이 맨발 걷기를 꾸준히 실천하면서 또 이웃에게도 널리 알리는 일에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 박성호 한의원장님 감사합니다.